어, 어느덧 뭐 민선 팔 기 마지막 송년 어, 기자회견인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충남 도정에 늘 관심과 어, 애정을 갖고 함께해 주신 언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어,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취임하면서 어, 도민 여러분들께 힘센 충남을 실현하겠다, 또 충남의 새 역사를 쓰겠다 하는 말씀을 어, 드렸는데, 어, 지난 시간 어, 뒤돌아볼 때 어, 그 말이 그래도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어, 다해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또 힘센 충남답게 역대급 성장과 변화를 이뤄냈다고 자평을 합니다. 어, 먼저 충남의 근본적인 체질을 역동적이고 파워풀하게 어, 바꿨습니다. 국비만 봐도 어, 제가 취임할 때 음, 팔조 삼천억의 수준이었었는데, 어, 매년 일조씩 늘려서 어, 내년 국비가 십이조 삼천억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 년 동안 국비 총액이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전국적으로 어, 최상, 어, 최고의 그런 증가율입니다. 또 투자 유치도 마찬가지인데, 아, 그동안 어, 목 좋은 구멍가게와 같이 가만히 앉아서 오는 기업만 받았다면 이제는 어, 직접 발로 뛰는 세일즈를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어, 대규모의 그런 투자를 이끌어냈습니다. 어, 그 결과 현재 사십삼조 칠천이백억으로 도정 역사에 유례가 없는 성과를 거뒀고, 약속드렸던 어, 제 임기 동안의 사십오조 목표는 어, 좀 임기 내에 달성이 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도민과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는 신념으로 도정을 이끈 결과 전국 시도 공약 평가에서 삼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았고, 공약 이행률도 어, 현재 팔십사 퍼센트로 타 시도보다 월등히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충남대 내포캠퍼스, 티비엔 교통방송국 설립, 가로림만 국가해양생태공원 일 호 지정 등 어, 방치된 어, 현안들을 강력히 추진, 추진력으로 해결했고, 글로컬 대학, 어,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금산 양수발전소 등 굵직한 국책사업이나 기관 유치에서도 어, 타 시도와의 삽바 싸움에서 결, 결코 밀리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성과와 변화를 바탕으로 어, 다섯 가지 핵심 과제를 통해 충남을 넘어 내, 대한민국 오십 년, 백 년 미래를 어, 준비해왔다고 자부를 합니다.
독지도 산업도 아닌 농업구조를 개혁해서 돈이 되는 산업으로, 어, 전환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 이제는 충남 곳곳에서 도의 지원으로 스마트팜을, 어, 창농한 청년들이 억대 소득을 올리는 등 농업이 유망한 미래 산업이라는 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탄소중립 경제특별도를 최초 선포해 탄소중립이라는 시대 흐름을 이끌었습니다. 그 결과 수소도시, 탄소중립 선도도시, 씨씨유 메가 프로, 어, 메가 프로젝트 등 관련 정부 사업을, 어, 휩쓸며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 왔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산업 지도를 새롭게 바꿀 베이밸리의 메가시티는 아산만 순환철도, 벤처펀드 육천억 조성 등의 성과를 냈고, 내년 초에, 어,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경제자유구역청 개청을, 어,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또 지역 특장과 특색을 살린 권역별 균형, 균형 발전 전략을 통해 충남, 어, 곳곳이 함께 성장하고 골고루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대응에도 전국 공공기관 최초 주 사 일제 출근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 확대, 임신 출산 가구 공공 임대주택 백 퍼센트 특별 공급 등 실질적인 저출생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제 민선 팔 기가 육 개월 정도, 어, 남았는데요. 아직, 어, 대전 충남 행정통합, 지천댐 건설, 석탄화력발전 폐지지역 지원 특별법 제정, 공공기관 이 차 이전 등 커다란 현안들이, 어, 남아있는데, 임기 내에 이러한 부분들을 매듭짓고 매듭짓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면 누가, 어, 도지사가 되든 차질 없이 이어갈 수 있도록 기반을 굳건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행정통합은 정부 여당이 뒤늦게나마 전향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충남 주민들에게 이득이 되는 통합이 될 수 있도록 행정적, 재정적 권한 이양을 담은, 어, 특별법의 근간이 훼손되지 않게, 어, 이 법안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어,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어, 유지경성의, 어, 뜻이 있다면, 유지경성, 뜻이 있다면 반드시 이룬다는 말처럼 민선 팔 기 충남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다가올 병오년 새해를 맞아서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시는 바 모두 이룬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좀 질문을 받고 제가 좀 답변을 드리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하실 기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